네, 시작할게요. 이차 방정식의 활용. 오늘은 잔뜩 물어봐도 되지?
네.
네, 백십육 페이지. 음, 성빈, 근의 공식 불러봐.
이에이분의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
맞나요? 자, 우리가 이 안에 들어있는 이 친구의 값은 항상 어떻게 돼야 된다?
양수.
No.
영보다 작 크거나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루트 안에 음수는 존재할 수 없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서 빨간색으로 표시한 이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를 뭐라고 한다? 이 녀석을 어떤 대문자 D라고 하는데 이 D를 뭐라고 한다고? 판별식이라고 한다고요. 얘에 따라서 뭐를? 근의 개수를 판별한다. <clears throat> 자, 첫 번째, 이 친구가 영보다 큰 경우가 존재할 거고, 얘가 영인 경우가 존재할 거고, 영보다 작은 경우가 존재할 거고, 판별식이. 자, 이 판별식이 영이 된다고 하면 결국 이 루트 값이 어떻게 된다? 사라진다. 그래서 근이 몇 개다?
한.
한 개다. 자, 한 개라고 하는데 조금 더 얘를 정확하게 표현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얘는 어, 실수인 근 한 개라고 해요. 실수인 근. 다른 말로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중복됐다고 해서 중근이라고 하는 거죠.
중, 중,
이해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라고 하면 결국 근이 몇 개다?
두 개,
두 개다. 두 개인데 조금 더 정확하게 표현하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해요. 다르다는 게 포인트입니다. 서로 다르다. 같으면 무슨 근 나온다?
중,
중근 나온다. 오케이. 자, 뭐 중학교 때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라고 안 하고 서로 다른 두 근이라고 하거든요. 실근이라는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 그냥 두 근이라고 하는데 어, 정확하게 표현하면 이렇게 되고요. 자, 결국 얘는 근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는 거는 루트 안의 값이 음수니까 루트 안에 음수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근이 몇 개다?
영,
없다. 얘에 대한 의미는 고등학교 때 가서 더 정확하게 배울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판단해야 되는 건 아, 판별식으로 근이 두 개인지 한 개인지 영 개인지 판별할 수 있다. 이해됐나요? 어. 자, 그럼 필수 문제 일 번 가볼게요. 자, 기역 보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오는 영이라고 했는데 이 친구 가지고 판별식 하면, 자, 판별식은 b제곱 얼마?
육, 구,
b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니까 얼마?
이십,
이십. 자, 그럼 얘는 마이너스 십일 되나요? 그래서 뭐 된다? 음수 된다. 그래서 얘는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 안 갖는다. <clears throat> 자, 결국 얘는 근이 없죠. 자, 니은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구는 영. 우리가 얘는 사실 판별식을 안 해봐도 무슨 근이 생겨요?
중,
중근 생기죠. 왜? 완전 제곱식 되니까. 근데 판별식 해볼게요. 판별식 하면 삼십육 빼기 삼십육 해서 영 되네. 네, 안 되고 우리는 서로 다른 두 근 갖는 거 찾으라고 한 거니까. 자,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 자, 요 녀석의 판별식 보면 칠, 칠에 사십구 플러스 이십사 이렇게 될까요? 어, 그럼 얘 영보다 크죠? 그래서 디귿은 서로 다른 두 근 같고, 자, 그 다음 리을. <clears throat> 자, 판별식 하면 b제곱 이십오 플러스 십육, 얘 영보다 크죠? 그래서 리을도 갖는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슬 대충 보면 알겠지만 누구랑 누구랑 부호가 다르면 무조건 두 근이 생겨. 얘랑 얘랑 부호가 다르면 무조건 두 근이 생겨요. 얘랑 얘도 부호가 다르죠. 얘네 둘은 같고 얘네 둘은 같고. 왜냐면 어차피 우리가 b제곱하면 얘는 무조건 플러스 나오지, 맞아? 근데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양수가 나온다는 건 얘네 둘의 부호가 서로 어떻다? 다르다. 어. 그럼 미음 잠깐 볼게. 미음. 자, 미음. 자, 전개해서 다 한쪽으로 넘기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는 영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는 서로 다른 두 근 나올까요?
아니요.
자, 판별식 해볼게요. 판별식 사 마이너스 영, 얘도 영보다 크죠. 이해됐어요? 둘 중에 하나가, 물론 얘가 영일 순 없지. 얘가 영이어서 두 근이 생긴다. 자, 마지막 비음. 자, 걔네 다 그냥 십이 곱할게요. 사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인데 꼭 같다고 해서 안 생기는 건 아니거든요. 그건 판단해봐야 돼요. 알겠죠? 자, 판별식 하면 사 마이너스 십육은 영보다 작나요? 그래서 얘는 안 생기죠. 그러니까 더 정확하게 판단하는 건 그냥 판별식을 완벽하게 연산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형태를 보고 조금 더 빨리 파악할 수 있다고 하면 빨리 파악하셔도 상관없습니다. 필수 문제 이 번 볼게요. 자, 얘 근을 판별하래요. 우리 얘 판별식 합시다. 판별식 하면 구 마이너스 팔 케이 될까요? 맞아요.
네.
자, 일 번에 보면 무슨 근 생긴대? 근 두 개. 자, 그럼 판별식인 구 마이너스 팔 케이가 어떻게 되라? 영보다 커라. 그럼 케이는 팔분의 구보다 작을까요? 맞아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중근이라는 건 근 한 개란 얘기고 구 마이너스 팔 케이가 얼마 되나? 영 되라. 그래서 케이는 팔분의 구 나오겠죠. 됐어요. 자, 세 번째는 근 영 개라고 했고, 자, 구 마이너스 팔 케이가 음수가 되라. 그래서 케이는 팔분의 구보다 이렇게 나올까요? 세 가지. 됐어요.
자, 한번 물어볼게요. 방정식에서 물어보는 거 총 몇 가지다?
네 가지.
네 가지다.
네.
불러봐. 첫 번째. 근.
네 개 다요?
어.
어, 근 대입하기, 근 구하기, 근 판별하기, 근으로 식 만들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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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으로 식 만드는 걸 백십칠 페이지에서 할 겁니다. 식 만들기라고 하고요. 어, 고등부에서는 얘 가지고 뭐를 하냐면 <clears throat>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하는데 지금 중등부 과정에선 빠졌어요. <clears throat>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알려줄 겁니다. 자, 이런 내용이에요. 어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 물론 a는 영이 아닐 거고요. 요 녀석의 두 근을 우리가 어떤 알파, 얘를 베타라고 합니다. 에이비가 아니야. 알파 베타라고 읽어. 어. A처럼 생기고 베, B처럼 생겼는데 그냥 알파 베타라고 읽는 거야. 오케이? 어. 에이비 아니야. 알파 베타야. 어. 자, 알파 베타라고 하는데 <clears throat> 자, 그럼 얘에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지금 요 상태에서 알 수 있는 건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다? 여기서 최고차항이 누군데?
A X
x제곱이죠. 맞아요. 그 녀석의 계수가 얼마다?
A
a일 때. 자, 얘 가지고 결국 식을 어떻게 만드냐면요. 자, 이런 식으로 만듭니다. 최고차항인 a는 그대로 나와 있고, 자, 여기에 들어가는 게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이렇게 식이 만들어집니다. 그냥 왜 이렇게 만들어지냐고 하면, 자, 알파 베타가 두 근이라는 건 이 식이 알파랑 베타를 대입하면 얘네가 얼마가 돼야 돼?
영.
영이 돼야 되죠. 맞아요? 근데 이 식 봐봐. 여기에다 알파를 대입했어. 그럼 얘 얼마 돼?
영.
영 되죠? 그럼 이 식 자체가 얼마가 돼? 영이 되겠지. 베타를 대입해봐. 얘 얼마 돼? 영 되죠. 그럼 이 식 자체도 영이 된다. 그래서 우리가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고 하면 식의 형태를 요만큼까지 만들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요 친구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식은 딱 요만큼까지입니다. 요만큼까지. 그 다음에 우리가 결국 x제곱의 계수가 얼만진 모르지만 요 친구의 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최고차항이 얼마가 돼야 된다? a가 돼야 된다. 그래서 a를 곱해놓은 거야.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 그러니까 알파 베타 가지고만은 어, 여기까지만 만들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나머지 뭐를 알아야 된다? 최고차항의 계수를 알아야 여기다 집어넣을 수 있다. 이런 얘기예요. 됐나요? 왜 식이 이렇게 만들어지는지는 이해됐어?
네.
응, 이해됐어. 응. 자, 그래서 요 친구를 한번 우리가 전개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a만 놔두고 전개하면, 자, 얘네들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는 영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됐어. 이거는 그냥 얘 보라 색깔 전개한 거야. 오케이? 똑같은 부분 전개한 겁니다. 자, 근데 우리가 얘 가지고 지금 이 식을 만든 거죠. 맞아요? 얘 두 근이 얘라고 했으니까 맞아? 이해돼? 자, 그럼 얘네들 싹 다 a로 묶으면 어떻게 될까? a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a분의 bx 플러스 a분의 c가 돼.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이해됐어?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라고 부르냐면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부르는데, 자, 여기에서 알파 더하기 베타랑 같은 건 뭘까요?
A
알파 플러스 베타랑 같은 건 뭘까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야겠죠. 맞아요?
네.
얘가 마이너스 a분의 b가 돼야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 a분의 b가 되겠지. 선배 이해돼? 자, 그 다음에 알파 베타랑 같은 건 뭘까요?
A 분의 C.
플러스 A 분의 C.
알파 베타는 a분의 c 요런 거. 자, 근데 여기에서 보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의미하는 게 뭘까?
두근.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의미하는 게 뭐야? 두 근의. 자, 알파 베타가 의미하는 건 뭐다? 두 근의 뭐다?
오.
곱이다. 그래서 근과 계수의 관계라고 하는데 이런 내용이에요.
자, 요 녀석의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구해라. 두 근의 합 얼마입니까?
사,
두 근의 곱 얼마입니까?
삼,
삼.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 식에 따르면 이렇게 되죠. 이해됐어? 왜냐면 a가 일이고 b가 마이너스 사니까 일, 마이너스 사니까 사가 되겠죠. 이영아!
네.
어디 보니? 어, 칠판 봐. 쓰는 건 나중에 써.
네.
어, 이해돼? 어. 얘가 왜 사가 되는지 이해됐습니까? 어, 삼이 되는지 이해됐고. 근데 얘 자체로 그냥 근을 구하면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영이야. 그래서 x는 일이거나 또는 x는 삼이야. 맞아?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네 가지고 두 근을 합치면 사가 될 거고 두 근을 곱하면 삼이 되겠죠. 맞아? 근데 우리가 결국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공, 곱의 공식을 안다는 건 구, 굳이 두 근을 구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어, 근데 가끔 문제에서 나와요. 어. 근데 여러분들이 중등 과정에선 쓰시면 안 돼요. 안 되지만 알려준 거야. 그럼 이제 뭐 해야겠어? 필기해. 집 가서 영상 보고 필기하세요. 알겠죠? 어. 네, 이해됐습니까? 이 두 근의 합과 우리가 얘를 결국 뭐라고 부르냐면, 자, 어떤 알파 베타랑 어떤 식에 대해서의 관계를 본 거기 때문에 근과 얘네 계수의 관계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해됐어요? 이해됐어요? 네, 요렇게까지. 뭐 이 부분은 아직은 기억 안 하셔도 됩니다. 사실은 오늘 해야 되는 건 여러분들은 그냥 여기 요만큼까지만 아시면 돼요. 근데 집에 가서 다시 정리하세요. 오케이? 필수 문제 삼 번 볼게요. 자, 삼 번에 일 번 보면 두 근이 마이너스 일이랑 오라고 했고 최고차항 x제곱의 계수가 얼마다? 얼마래?
일,
일. 그럼 우리 어디다만 대입하면 돼? 그냥 싹 다? 여기다만 대입하면 돼. a가 일이라고 했고 x 두 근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오는 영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어? 그래서 전개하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이런 식이 되겠죠. 이해됐습니까? 자, 이번에 두 근이 마이너스 삼이랑 마이너스 사라고 했고 x제곱의 계수가 이다 라고 하면 우리는 이 곱하기 x 그 다음 뭐?
X 플러스 삼.
더하기
플러스 삼 x 플러스 사는, 그래서 전개하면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십사 엑스 플러스 이십사는 요렇게 나와.
X.
빠르게 될까 우리 형님? 이 정도 속도로 그냥 전개하셔야 돼요. 알겠죠? 자, 삼 번에 자, 중근이래요. 그리고 x제곱의 계수가 삼이다. 자, 그럼 식 어떻게 된다? 삼. 마이너스 이가 중근이라는 건 x 플러스 이 곱하기
여기 중근이 삼이고 x의 개, x제곱의 계수 마이너스 일이라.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될까요? 맞아. 자, 근데 중근이라는 건 얘가 몇 번 들었다? 두 번 들었다. 그래서 얘 전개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는 이렇게 되겠죠. 됐을까요? 됐을까요? 네, 요런 식까지 하면 마무리 한 거고, 오늘 그냥 거기 백십구 쪽까지 같이 나가요. 그러니까 네 가지 다 배운 거야. 근 대입하는 거, 근 구하는 거, 판별식 하는 거, 오케이? 근 판별하는 거, 근으로 식 만드는 거, 선생님 말한 네 가지 다 나왔죠? 맞아요?
네.
어, 이 네 가지만 진행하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이 차 방정식 활용은 그냥 여기 말로 돼 있는 문제는 아마 여러분들이 이제까지 배웠던 활용 문제들 중에 제일 쉬울 거야. 음. 여기에서 만들어져 있는 활용 문제들 중에 우리가 연립방정식의 활용이나 뭐 일 차 부등식의 활용이나 그 부등식에서 어려웠던 점은 결국 식을 만들어야 돼서 사실 어려웠거든. 근데 이 차 방정식은 여러분들이 어떤 식을 만드는 게 되게 까다로워서 보통 그냥 문제에서 식을 다 주어줘. 그러니까 우리가 조건 가지고만 문제를 해결하면 되거든. 자, 볼게요. 필수 문제 사 번. 이미 나와 있죠. 자, 대각선의 총 개수가 얼마다? 이분의 n, 엔 마이너스 삼이다. 자, 이 대각선의 개수가 총 몇 개래?
이십 개.
이십 개래. 얘만 풀란 얘기야. 자, 그럼 n, 엔 마이너스 삼은 사십이 될 거고, n제곱 마이너스 삼에 마이너스 사십에 영.
그래서 n 값은 마이너스 오 또는 n은 팔 나올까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이 연산하세요. 오케이? 다리를 잘라버릴 거야. 어. 어. 자, 근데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가 결과적으로 대각선에서 n이 어떤 정다각형을 의미하는데 n이 음수일 수 있어? 없죠. 뭐밖에 안 된다? 팔밖에 안 된다. 어, 이런 내용이야. 어. 그럼 팔각형이 되겠죠. 이해됐어? 자, 그 다음 오 번. 자, 연속하는 두 홀수래 하나를 x라고 두면 다음 하나는 뭐다?
그 플러스 이
Y.
x 플러스 이가 되겠죠. 자, 이 연속하는 두 홀수의 곱이 x 곱하기 x 플러스 이의 곱이 얼마다? 백구십오다. 자, 그럼 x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백구십오는 야, 얘 얼마?
어, x는 십삼 아니면 마이너스 십오.
음, 빨리 연산하세요. 어, 근데 우리가 연속하는 두 홀수라고 했으니까 여기에서 누구다? 십삼이다. 그럼 십삼 집어넣으면 십삼하고 십오가 답이 되겠죠. 근데 이거 사실 틀린 말이에요. 우리가 홀수의 범위에서는 원래 마이너스까지 포함이에요. 근데 원래는 마이너스도 되는데 중등 과정에서는 음수에 대한 홀수 과정은 배우지 않습니다. 오케이? 이해됐어? 자, 그 다음 필수 문제 육 번. 자, 식을 세워볼게요. 자, 한 학생이 받은 사탕 개수. 자, 학생 수랑 결국 한 학생이 받은 사탕의 개수가 존재하겠죠. 자, 학생 수를 뭐라고 둔다? X명이라고 둔다. 자, 그럼 한 사람이 받은 사탕 수는 몇 개다?
X
학생 수보다 사만큼 작대.
사만큼.
이렇게 되겠지. 맞아. 응. 자, 그럼 우리는 전체 사탕 개수 백육십오는 학생 수 곱하기 받은 사탕의 개수가 되겠죠? 맞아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백육십오는 영 얼마일까요?
음, 그래서 몇 개? 학생 수는 열다섯 명이다. 어, 바보들 빨리빨리 연산하세요. 네, 필수 문제 칠 번. 좀 빠르지?
방법이 있어요?
방법이 있냐? 그럼 빨리 나눠보는 거야. 그냥 오로 나누면 대충 삼십삼이잖아. 그럼 어차피 삼하고 십일밖에 안 나오는데 얘 만들 수 있는 수는 십오랑 십일밖에 없지. 얘를 제일 쉽게 나눠볼 수 있는 수가 오잖아. 얘도 마찬가지야. 제일 쉽게 나눠볼 수 있는 수가 오잖아. 그랬더니 삼십구 남는 거잖아. 그럼 삼이랑 삼, 십삼 남은 건데 가운데 거 조합 만들려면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이런 거밖에 없는 거죠. 천재 같은 거. 아니야. 천재 같은 게 아니라 너희보다 그냥 문제를 많이 풀어봐서. 자, 필수 문제 칠 번. 자, 이미 어떤 높이를 얘를 이, 애들이 이상하게 해석하더라고. 그냥 높이가 이미 마이너스 오티제곱 플러스 이십오 티래. 얘라고 이미 주어져 있어, 높이가. 근데 막 애들이 식을 막 이상하게 변형하더라고. 막 식 만들려고 아주 염병을 해. 어. 자, 근데 결국 일 번에서 보면 이 물로켓의 높이가 얼마가 된대? 높이가 얼마가 된대?
삼십.
높이가 얼마가 된다고?
삼십이.
삼십이 된다고. 삼십은 얼마 될까?
육, 아, 마이너스 육. 아, 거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그럼 여기에서 t값은 결국 이 또는 t는 삼인데 문제를 읽어봐. 뭐라 그랬어? 물로켓의 높이가 처음으로 삼십 미터가 되는 건 몇 초냐? 그럼 몇 초야?
이,
이 초가 돼야겠지. 결국 얘가 무슨 말이야? 물로켓을 쐈는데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온다는 얘기잖아. 그럼 어떤 삼십 미터가 되는 부분이 존재하는데 여기까지 올라갔을 때가 이 초가 된 거고 여기서 여기 돌아오는데 일 초가 더 걸려서 삼 초가 됐다는 얘기지. 근데 우린 처음 삼십 미터가 되는 시간 구하는 거니까 어, 얘가 될 거고. 자, 지면에 간다는 건 높이가 얼마가 된다는 얘기야?
높이가 영.
영.
영 된다는 얘기.
자, 그러면 지면에 떨어진 것은 몇 초? 오 초가 되겠지. 영 초가 아니라. 영 초는 아직 안 쏘아 올린 상태지. 쏘아 올렸다가 떨어지면 오 초. 이 정도는 연산 빨리 돼? 하게 해줄게. 자, 필수 문제 팔 번. 뭐 근데 뭐 어려운 거 아니야. 알겠지? 선생님 좀 천재라서 그런 거야. 너희가, 너희도 천재가 되면 할 수 있어. 자, 정사각형인데 가로는 이만큼 늘리고 세로는 사만큼 줄여서 만든 정사각형의 넓이가 칠십이다. 자, 그런데 처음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를 알아?
아니.
모르지? 그럼 뭐라고 둔다?
X.
X라고 둔다. 자, X인데 가로는 얼만큼 늘리고? 이만큼 늘리고 세로는 사만큼 줄였대요. 근데 얘 넓이가 얼마다? 가로 곱하기 세로가 넓이죠. 얼마야?
칠십.
칠십이다. 아, 얘는 바로 되나? 네, 됐나요? 그래서 처음에 한 변의 길이는 얼마다? 십 센티미터가 된다. 여러분들은 단위 다 쓰셔야 돼요. 오케이? 선생님 단위 안 써줬지만 여러분들은 단위 다 쓰셔야 된다. 이렇게 해서 끝! 이 차 방정식 끝났네.